민주당은 점점 나치당이 되어가고 이재명은 짜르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민주당에 대항해야 할 국민의힘당은 이 당 저 당에서 버려진 인간들로 구성된 모래알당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당은 민주당에 대항하기는커녕 민주당의 이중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당은 이념적, 정치적 공동 결사체인 것입니다. 그러나 국민의힘당은 같은 이념과 정신으로 가야 하는데 마이너리한 인간들로 잡탕되어 있어 끊임없이 내부 분탕자와 배신자가 생겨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당은 자유우파의 이념과 정신을 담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년 세대들은 이 자유우파의 정신을 담기 위하여 윤어게인 정신을 이어받기 위하여 젊은 세대들 중심으로 신당을 창당하려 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찌째미기가 정권을 잡게 되면은 나라도 찢어지고 국민도 찢어지고 민주주의도 자유도 찢어지게 되고 마침내 대한민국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위기의식을 느낀 청년 세대들은 새로운 신당을 창당하려 하는데 왜 국민의힘당은 개거품을 물고 반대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신당 창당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그들의 바가지를 깨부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걸 보면은 국민의힘당은 자유우파의 당이 아니라 민주당과 같은 결을 하면서 자유우파 국민을 죄인 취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배신을 느끼고 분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당 창당은 계획대로 추진돼야 함이 마땅한 것입니다. 신당 창당은 자유우파의 분열이 아니라 자유우파 정신을 담을 그릇이 필요한 것입니다. 국민의힘당은 친중 매국노들이 당을 주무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우파 국민들은 불안과 공포에 떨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중국 공산당의 식민지가 될 수 있다는 불안과 공포, 그리고 비참한 말로가 예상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중국은 강하게 나온 자에게는 순하고 중국에 굴복하는 자에게는 더욱 깡패 양아치 짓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국의 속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국에 맞서고 당당하게 저항해야 하는 것입니다. 대법원장 조희대는 국가의 위기 상황을 감안해서 이재명의 재판을 파기자판으로 결론 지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대선 가도의 길을 잘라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재명의 죄를 덮어버리면은 이재명의 드럼통으로 국민 수만 명이 학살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5천만 명이 중국의 식민지로 전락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조희대 대법원장은 파기자판을 통하여 이재명을 빨리 정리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국민의 뜻이고 역사와 시대의 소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주를 통하여 앞으로의 일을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주는 정유년 병오월 병자일 기해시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눈에 띄는 것이 화가 천간에 병병정오 해서 무려 8글자 중에 4자이고 그것도 월지를 포함해서 4자이기 때문에 이 사주 전체에 화기운이 매우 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체적으로도 상당히 날씬하고 또 성격이 마침 불 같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병화는 두루두루 살피는 그런 오지랖이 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공공심이 강하고 전체를 바라보는 통찰력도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이렇게 화가 강하여 그 무게감 때문에 땅으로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서 왕한 화가 땅을 향하여 뿌리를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 뿌리가 되고 화 뿌리를 도와주는 목은 잔뿌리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목화가 이 사주에서는 뿌리와 잔뿌리에 해당하기 때문에 땅 밑과 연관이 되어 있고, 이 말은 목화운이 오면은 땅 밑 세상과 인연이 있다는 것입니다. 땅속을 헤집고 파고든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고통과 어려움과 여러가지 장애물이 발생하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주는 왕한화에서 뻗어나온 토가 그것이 이 사주의 줄기가 되고, 그 줄기 토에서 뻗어나온 금이 이 사주의 꽃이 되고, 또 금이 낳은 수가 이 사주의 열매 결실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주에서 토와 금과 수가 이 사주의 운기가 들어올 띠에는 꽃을 피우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꽃길을 걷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꽃길을 걷는다는 것은 자기 미래의 꿈과 희망을 이루어 현실에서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토는 토금수로도 갈 수 있고 목화토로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토 중에서도 술미토는 화 쪽으로 기울게 되어 있고, 축토와 진토, 기토는 습토 생금하기 때문에 토금수에 도움을 주는 희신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토운이 들어오는 경우에는 이것이 습토 생금하는 것인지 화토동법에 해당하는 것인지를 잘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금이 이 사주의 꽃에 해당하는데 이 금이 이 사주에서는 재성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떤 결실과 그리고 결과 그리고 재화, 물건, 돈 이런 것이 재성에 해당하는 것인데, 재성을 만들어주는 식상이 이 사주의 기토로 있는 것입니다. 다만 이 사주에서 식과 이렇게 식상인 기토와 유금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식신생재가 잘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식신생재가 잘 되지 않는 경우에는 사업가 사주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내가 일하고 노력하고 재능을 부려서 돈을 만들게 되는데 이것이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람은 그냥 재관을 쓰는 사주인 것입니다. 이 금수가 좋게 작용하고 재관이 좋게 작용하기 때문에 재와 관을, 여기에서 재는 금이고 관은 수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재생관도 잘 되지 않는 것입니다. 유금이 수를 잘 생해주지도 않는 것입니다. 다만 이 사주에서 해수로 본다면은 해중에 이 갑목이 있고 이 갑목이 임수와 갑목으로 해서 약간의 관인상생에 되는 기운이 있긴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관에, 이 해수가 관에 해당하기 때문에 어쨌든 관운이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재운도 좋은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 사주는 여기서 보면은 지지로 보면은 월주는 병오기 때문에 역시 어려운 여건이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지와 시지에 이렇게 수, 관, 이 바로 희용이 있기 때문에 결혼 이후에 많이 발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운로를 보더라도 토금수 운이 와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을사, 목화운이고 또 목토운, 여기서 습토기 때문에 목은 오면은 말하자면은 을사는 목화가 되기 때문에 요 을사 대운, 갑대운까지는 목생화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았으나 진운에서부터 크게 습토생금하기 때문에 이때 여기에 크게 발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진중에는 을계무가 있기 때문에 계수라는 정관이 있고 을목이라는 정인이 있기 때문에 관인상생되어서 자기가 바로 사법고시에 합격한 운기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습토생금해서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기본 틀을 이때 마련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운이 오니까 역시 계수대운에 5년간은 상당히 관운을 타게 되는 것입니다. 또 묘목이 오기 때문에 해묘해서 목이 오니 이때는 장뿌리에 해당하기 때문에 다소 어려움이 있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벌써 진운에서 기본 사법고시를 통하여 틀을 닦고 계운에서 쭉 좋은 기운이 이어졌기 때문에 다소 여기서는 약간의 슬럼프가 있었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임수대운에 오면은 임수 39세에서 43세까지는 또 상당하게 임수가 여기서 관운을 타기 때문에 또 판사로서의 계속 잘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또 그 54세부터는 인운이 오면은 인오술해서 화, 이 바로 뿌리로 향하기 때문에 요 운에서는, 인운에서는 화극금을 해서 이 금, 용신인 재가 역시 손재를 입기 때문에 이때는 어떤 이유로든지 손재가 좀 일어난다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인이 문서고 계약인데, 예를 들어서 부동산 잘못 계약해서 돈을 일부 날릴 수 있다든지 이런 것이 약간의 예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계약이라든지 누구의 보증을 써준다든지 잘못된 어떤 좋지 않은 문서를 받는다든지 해서 돈이 좀 날아갈 수 있다. 왜냐하면은 여기서 화국이 결성되고 세운에서 금이 들어오면은 군비쟁재가 일어나기 때문에 충분히 안 좋은 일을 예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49세 신축 대운부터는 토, 금, 습토, 생금에서 신축, 또 경자, 경금, 자수, 그야말로 토금수 운을 여기서부터는 그냥 고속도로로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축, 경자, 지금 현재는 69세이기 때문에 기운에 왔는데 기 역시 습토 생금을 하니까 지금 사법부의 최고 수장인 대법원장까지 오른 것입니다. 자, 대법원장까지 오른 것은 그 많은 판사가 출발을 했지만은 대법원장에 오른 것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신축, 경자 거의 30년 이상을 이 운까지 생각하면 30, 40년 이상을 아주 고속으로 그야말로 달려왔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가 이렇게 길운으로 이어지기도 했지만은 격 자체를 한번 살펴보면은 이 사주는 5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것이 양인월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자, 양인월에 해당하면은 반드시 관성이 있는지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사주는 양인월에다가 병정이 아주 탁합니다. 그야말로 비급이 격이 매우 탁한 것입니다. 이 격이 매우 탁하기 때문에 이 격을 눌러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견제해야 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관인 것입니다. 양인격에는 관이 있어야 성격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기 이 사주에서는 자수도 있고 해수도 있어야 해서 이 격이 성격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격이 된다는 것은 어떤 분야의 프로가 되고 전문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주 또한 이렇게 양인이 강하기 때문에 이 또한 프로의 별이고, 이렇게 성격이 되기 때문에 어떠한 분야에 최고봉에 이룰 수 있는 자질을 갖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오화가 격의 왕이라면은 그 왕을 보필해주는 그 재상이 바로 이 관인 것입니다. 이걸 상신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관을 설해 주는 것이 이것이 너무 탁하기 때문에 보통 양인격에서는 목으로 생해 주는 것이 마땅하나 여기에서는 병정이 너무 탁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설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화를 설해 주는 식상인 기토가 이 사주에 있어서 이 또한 이 사주를 완성시켜주는 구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신과 구신이 완벽하게 다 갖추면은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그 분야의 최고의 자기 극대화, 능력을 극대화시키고 능력을 극대화로 발휘할 수 있는 수장까지 오른다는 것을 이 격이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격을 갖추었기 때문에 조희대는 대법원장까지 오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본인의 어떤 운로도 용신희용운으로 흘렀고 격국 또한 완성된 격을 잘 갖추었기 때문에 정부의 3부 요인에 해당하는 대법원장까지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69세부터는 기운에 와 있는 것입니다. 기운에 와 있고 올해는 을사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예, 을사년에 해당하는데 을사년은 이 사화는 이 사주에서 좋지 않은 것입니다. 자, 올해 대법원장 자리에 올랐지만 을사년 이 을사사화는 이 바로 뿌리에 해당한다. 다시 말해서 땅 밑에 해당하기 때문에 다소 어려움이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화가 지금 현재 올해의 운에는 사중에는 무병경이 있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도 이미 경금이 운이 오면은 금생수해서 좋은 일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경금이 뜨는 경진신사, 이 지금은 경진월이고 이 경진신사월에는 매우 길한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조희대 대법원장은 지금 현재는 경진월에, 을사년 경진월에 와 있어서 토생금하고 좋은 것입니다. 세운 자체는 별로이지만은 그래도 경진신사월은 매우 지금 길한 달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이 경진, 적어도 늦어도 신사월쯤에는 반드시 결단을 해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좋은 운에서 본인이 어떤 면에서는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 보신주의로 혹은 나아갈 수도 있고 자신의 일신을 편안하게 가려는 그런 안분지족의 운으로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람은 그 운을 살피기 전에 이 사람의 심성을 보면은 여기에서 이 사주의 흉격에 있어서는 이 상신이 바로 심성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 수가 어디에 와 있느냐면은 바로 이 열매에 와 있다는 것입니다. 수에, 이 해수는 수에 해당하기 때문에 조희대 대법원장의 심상은 선인의 심상인 것입니다. 얼굴을 보나 그 사람의 풍채로 보나 악인의 기질이 없어 보이는데 역시 사주에도 격으로, 심성은 격으로 보는 것입니다. 격으로 보니까 역시 수에 해당하고 선인의 심상, 얼굴이 선한 사람이 분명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선인의 심상을 가졌기 때문에 적어도 공정하고 또 합법적이고 또 양심적인 판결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월달 신사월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아마도 파기환송보다는 파기자판으로 아마 이재명을 정리해 줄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의 심상을 보면은 동물적 기질을 보면은 여기에 겁살은 바로 하이에나나 또 이 제살도 늑대와 같은 기질이 좀 굉장히 강한 기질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에서 수가 바로 여기에 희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수는 여기에서 상당히 이 사주에 불을 꺼주는 좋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게 비록 해수는 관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을 쟁취하려는 그런 의지가 매우 강한 것입니다. 다만 이것이 수가 이 사주에서는 좋게 작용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합법적으로 뭐 정정당당하게 자기의 위치에서 권력을 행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은 자기의 권한을 최대한 행사한다는 것입니다. 결코 호락호락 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조희대 대법원장은 자신의 기질대로 재판을 아주 공정하게 아주 냉철하게 해서 법대로 파기자판해서 이재명을 단호하게 처벌을 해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운을 보면은 지금 경진월은 경진을사월의 경진월은 지금 여름인 것입니다. 나 여름의 이 계절이기 때문에 월로 보나 연도로 보나 지금 현재는 상당히 여름의 계절은 누구든지 노동을 하게 되고 그때는 땀을 흘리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일에 바쁘게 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지금 현재 조희대 대법원장은 금년 또 그 경진월 다음 달 할 것 없이 매우 바쁜 달을 지금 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진땀을 뺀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진땀을 빼는 것이 그 다음에 이어지는 월에 있어서 4월에서까지 진땀을 빼고 나면은 그 후에 6, 7월 이후에는 그 결과를 아주 결과도 좋은 결과를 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운에서 자신이 단호하게 파기 자판을 해서 이재명을 처단하는 쪽으로 간다면은 그것이 국민의 뜻이고 역사와 시대의 소명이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결과로 국민들한테 크게 환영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